안녕하세요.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세비지 XL 플럭스고요. 보시면은 그 옆에 있는 익스플로러와 보실 때 밀리지 않는 그런 사이즈예요. 물론 1대8과 1대5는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얘는 몬스터 중에서도 약간 슈퍼 몬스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슈퍼 몬스터는 뭐냐면 일반 몬스터보다 약간 롱 베이스, 자, 엑스라지잖아요. 굉장히 넓어지게끔 만들어진 차고요. 자, 그 다음에 배터리라든가 이런 것들 여기 다 세팅을 했어요. 자, 그럼 배터리 여기 꽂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전원을 이렇게 꽂았고요. 전원 꽂이고 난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. 스위치. 자, 조종기부터 먼저 켜볼까요? 조종기는 음료가 딱 되면은 여기다가 탁 켜집니다. 전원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를 탁 켭니다. 그럼 지금 앞에 LED, 뒤에 LED. 또 구매하시면서 형님께서 또 서비스 또 정신으로 저희가 이렇게 LED까지 딱 넣었죠. 딱 넣고요. 그다음에 좌우 조향도 오케이. 자, 공중에다 올려놓고 해야 되겠죠? 자, 공중에 올려놓고, 자, 주행을 공회전 주행할게요. 공회전. 와우. 이제 풀 볼 베어링이다 보니까 굉장히 주행성일 때 아마 굉장히 부드럽게 그리고 경쾌하게 나가는 그런 차입니다. 자, 차 자체가 워낙 튼튼한 차고요. 워낙 유명한 차고요. 세비지는 엔진도 있고 전동도 있는데 얘는 전동 버전이고요. 자, 세비지 플럭스는 여기 보시면 MPH 60km로 해가지고 한 80km 이상 되고요. 그 다음에 6세까지 버티는 변속기, 그 다음에 베이스가 지금 6cm 늘어났고 강화기합니다. 강화기에다가 쇼크도 빅보 쇼크에다가 모터 마운트도 굉장히 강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세비지 XL 플럭스고요. 저희께서는 이렇게 충전기라든가 액세서리들 삐삐 이런 것들도 이따 다 장착할 거고요. 뭐 설명서도 잘 나오고 굉장히 좋은 차예요. LED까지 서비스로 나갔으니까요. 자, 다른 차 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공회전 하지만 또 이게 세비지 X 같은 경우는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너무 속도가 빠를 경우에는 여기 위에 보시면 네 가지 구멍 있잖아요. 구멍을 살짝 세팅하면서 하시면 원하시는 속도도 선생님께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씨라이프였습니다. 오케이, 세비지 XL 플럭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자, 짜잔.